안녕하세요, 구대판다 크루 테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서 다뤘던 샵백을 통해 캐시백을 받기 위한 페이팔에 가입을 하고 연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페이팔은 온라인상에서 해외 직구를 하거나 해외에서 달러 등 외화를 받을 목적으로 가입하는 경우가 많고요. 실제로 해외에서는 정말 많이 쓰는 결제 수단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돈 버는 방법 알아보시죠. 먼저 페이팔 사이트에 접속을 합니다. 네이버에서 페이팔을 검색하셔도 되고요. 저희가 페이팔 바로가기 링크는 유튜브 하단에 넣어놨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화면 보시겠습니다. 페이팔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면요, 우측 상단에 회원가입 창이 보이실 거고요. 여기 회원가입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페이팔로 구매하기와 페이팔로 결제받기 방식의 두 가지 방식으로 회원가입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요. 우리는 샵백에서 쌓은 적립금을 페이팔로 받을 거기 때문에 페이팔로 결제받기를 선택해 주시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비즈니스 계정 등록 창이 나오게 되실 텐데요. 여기에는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어떤 이메일 주소든 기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하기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설정하고자 하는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나오는 페이지에서는 이제 사용자의 개인정보를 입력하는 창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여기에는 그냥 있는 그대로 본인의 정보를 쭉 넣으신 다음에 동의 및 계속하기를 클릭을 하시면요, 이제 회원 가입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이제 페이팔 계정에 사용된 이메일 주소로 들어가 보시면요, 페이팔에서 계좌 사용을 위한 확인용 이메일이 와 있을 겁니다. 해당 메일에 들어가셔서 확인 후에 비밀번호까지 입력하시면 계좌 활성화가 끝이 납니다. 이제는 페이팔에 개인의 국내 계좌를 연동해야 됩니다. 얼마 남지 않았으니 잘 따라오세요. 자, 이메일로 계정 활성화까지 진행하셨으면요, 페이팔에 이제 로그인이 가능하실 텐데요. 여기 우측에 보시면 로그인 아이디, 이제 본인의 이름이 나와 있을 거고요. 여기에서 계정 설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계정 설정에 들어오시면 나오는 페이지의 왼쪽에 보시면 자금, 은행 및 카드라는 카테고리가 보이실 텐데요. 이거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페이지에서 은행을 확인하시고 밑에 보시면 새 은행 연결이라는 게 있으실 거예요. 요거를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 나오는 창에서 본인의 개인정보 그리고 계좌 정보들을 입력을 하신 다음에 동의 후 연결을 눌러주시면 계좌 연동까지 끝이 납니다. 계좌 연동까지 마치고 나면요, 페이팔에서 송금한다는 내용을 보실 수 있는데요. 계좌 확인을 위한 소액을 송금하는 과정이고 입금까지 며칠 소요되는 이 부분은 미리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 이, 삼 일 후에 페이팔로부터 소액 두 건이 입금되면 다시 계정 설정에서 왼쪽 카테고리 좀 전에 들어가셨던 자금, 은행 및 카드 들어오신 다음에요, 은행 편집, 은행 확인을 클릭하시면 입금된 금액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나오시는데요. 여기에 페이팔에서 내 계좌로 보낸 금액을 그대로 넣어주시면 계좌 연동까지 모두 끝이 납니다. 약 한 이 원에서 삼 원과 같은 엄청 소액이 입금되고 그 금액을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샵백에서 페이팔 계좌 연동만 해주시면 됩니다. 크롬 우측 상단에 퍼즐 모양을 클릭해 주시고요. 샵백 프로그램을 켜주신 다음에 어카운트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나오시는 창에서 환급받기를 눌러주세요. 지난번에 샵백을 가입하시고 아이디를 만들어 놓으셨다면 아마 여기까지는 순조롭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그 다음 나오는 페이지에서 아래로 조금 내리시다 보면 Withdraw Money라는 창이 보이실 텐데요. 요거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e-wallet transfer 보이시죠? 이거를 클릭, 그 다음에 Add an e-wallet을 클릭을 하시면 페이팔 계정을 연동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 페이팔 account name과 페이팔 account email을 적어 주셔야 하는데요. 페이팔 account name은요, 다시 페이팔에 들어가시고 내 계정에 마우스를 가져가시면 계정 설정 창이 보이시죠? 요거를 들어가신 다음에 왼쪽 카테고리에서 비즈니스 정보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페이팔 판매자 아이디라고 해가지고 이러한 아이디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가지고 여기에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페이팔 account email은 우리가 맨 처음 페이팔 가입할 때 사용했던 이메일 주소를 넣으신 다음에 Save Details를 클릭하시면 이제 샵백과 페이팔의 연동 설정까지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이제는 열심히 상품 판매하고 꾸준히 캐시백 모아서 정말 티끌 모아 태산이 되는 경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우리는 지금까지 모든 세팅을 끝냈고요. 타오바오에서 직접 결제하실 때마다 캐시백이 가능한 상품은 꾸준히 환급을 받으시면서 샵백 어카운트에서 Pending Earnings에 캐시백이 쌓이는 것을 아주 즐겁게 확인하시다가 어느 순간 Available Balance로 금액이 넘어오게 되면 바로 페이팔로 출금, 그리고 이후에 페이팔에서 다시 국내 계좌로 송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돈 벌고 돈 버는 꿀팁! 복잡해 보이지만 설명해드린 대로 그대로만 해보시면 어렵지 않게 금방 하실 수 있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자주 찾아와 주시면 더 좋은 꿀팁 하나하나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